오늘은 친구들끼리 가면 아주 좋은 피시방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옆에 키위 말고도 게렌이랑 창수가 같이 올 예정인데요. 아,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면 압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party tonight! 너도 한번 해줘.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자, 저희는 일단은 근처에 도착했고, 어, 여기는 마을 분위기가 약간 옛날 우리 동네 느낌 나서 좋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 야, 이렇게 오, 잘 돼 있는데? 어, 여기 이거 도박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이거는 파친코 십자 그림 그려져 있는데 얘 누구야?
예, 큐베.
와우, 역시 다트도 있고 여기 티비도 있는데 플스나 막 닌텐도, 링피트, 어 플스도 좋은 거, 플스 파이브인가 이거? 이것도 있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대망의 컴퓨터도, 와, 컴퓨터가 엄청 좋아 보여요. 피규어도 있다. 하쿠짱인가? 하쿠짱 안녕. 얘 누구야? 야, 얘 누구야? 이 사람은 누구야?
예, 걔 모노가타리 나오는데.
너도 좀 이쁘게 나오지 않아? 약간 프로게이머. 미드갱 오십이 초 전, top갱 오십이 초 전, 트레이서 태어나기 십오 초 전. 오, 컴퓨터 사양 봐줘야지 이런 거는. 어, 지티엑스 천육십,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어, 메모리는 십육 기가. 어, 막 슈퍼컴 이런 건 아니어도, 어, 그래 컴퓨터가 되게 이쁘다, 케이스가. 와,
내가 좀 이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진 사람이 엉덩이 한 대 맞기.
콜.
리퍼 대 리퍼. 알랄랄랄라 개모대.
아, 먼저
어, 모이라 대 모이라.
아, 까비.
다운. 어디 가시나?
아.
<laughs> 국건이 알아? 국건이?
삼 대
아, 근데 이거 마우스랑 키보드가 나름 괜찮다? 사운드도 괜찮고 시스템이 나름 괜찮네요. 잘 돼있네. 아, 아, 안 맞죠 나는?
와, 뭐야?
점수 사 대 일.
<laughs> 너 아유, 나한테 생체 불사장을 주셨어? 어떡하게, 이거 부셔야지. 위에 거 부셔야지. <laughs> 일로 오세요. 엉덩이 맞으셔야죠. 갑니다.
뭔가 기분이 나빠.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 사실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건 보드게임이죠. 아, 이 돈 있네. 카드랑 이것만 있어도 재밌게 놀 수 있거든요.
어, 새로운 보드게임 있어.
어, 뭐야? 사운드 퀴즈쇼?
소리를 듣고 정답을 최대한 빨리 맞춰주세요.
아.
영화. 보라색 플레이어.
해리포터.
답은 해리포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
빨간색 플레이어. 모두 당신을 지켜보고 있어요.
한 명밖에 없네.
아, 너무 쉽다 이거.
샹드리에.
답은 샹들리에.
아, 이거 너무 쉬워. 아니, 가사에 정답이 있어요.
정답이었나요? 괜찮은데요? 빨간색 플레이어.
뭐 괜찮아 이씨.
가수.
울고 싶지 아. 원어원 원어원.
답은 세븐틴.
하지 말자. 야, 논란 생긴다. 오셨군요.
네, 안녕하세요.
어, 빨리 왔네요 생각보다. 창수 오면은 저희가 밥을 시킬 거거든요. 그때까지 여기 할 거 많으니까 어 저기 뭐 마이크 달려있는 게임은 제가 별로 해봤는데 별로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창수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카트라이더 아이템 카트로 뭐 먹을지 정하기 일 등이 좋죠.
어? 나쁘지 않다. 어.
일단은 뭐 먹을지는 생각해주세요. 말하지 말고. 자, 일단 여러분들 창수가 도착을 해서 이제 정할 겁니다. 밥을 먹을 거를 재밌게 하죠. 왼쪽 컴퓨터 순서대로 게렌이 가서 그림판에 뭐 먹고 싶은지 적고 와 오고 그림판 닫고
아.
오고 내가 가서 적고 다 오고 닫고 적고 닫고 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눈치 보지 말고. 왜 이래야지 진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기 위해서 아이템전 열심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거. 다들 맛있는 거 골랐겠지.
아, 당연하죠.
누가 일, 누가 일 등 하든 상관없이.
그치 그치 당연하지.
그러면은 먼저 창수 거부터 볼까요? 교촌치킨. 아, 아까 피자 먹어가지고 치킨 안 땡기는데.
아니 씨.
별로다 생각하면 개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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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가 피자 먹으래? 뭐 어이가 없네.
규환씨 돈가스를, 야,
It's mine.
돈가스는 혼자 먹을 때 먹는 거고.
다 같이 먹는 자리인데 뭔 돈가스를 먹습니까?
막상 시키면 존나 맛있게 먹을 거잖아.
여러분들 제가 고른 거 보세요. 얼마나 맛있어 보입니까? 짜장 탕수육.
아, 나 짜장 탕수육 살찐다고 그거.
아니 뭐 살찌도 마다 이럴 때 즐거울 때 먹어야지.
아, 그렇긴 한데 너무 살찌면
형 구경해.
그럼 게렌이는 배 또 이럴 줄 알았다.
고칼로리야.
뭐
얼마나 좋습니까 회가. 어, 단백질 풍부하고.
욕하잖아.
아, 회가 얼마나 좋습니까? 단백질 풍부하고.
아, 일단은 카트 들어와서 자기네 거가 일 등 하면 돼요.
그쵸 그쵸?
오케이. 아니 짜장면 괜찮잖아.
아, 너무 기름져요 그거.
아, 이럴 때 와서 기름 좀.
미친놈 여기도 다 씨발 혼자 있을 때 그런 거 먹어야지. 한 다 같이 먹지.
회는 양이 얼마나 많은데 다 같이 먹어야 돼.
지가 무슨 얼마 다 씨발 다 같이
아니 회가 다 다 같이 먹는
<laughs> 자, 갑니다. 뭐 먹을지?
돈가스지.
짜장면이지.
해지 라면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태훈이 저 새끼 씨발 저 주변에 돌아다니는 게 뭐야?
너 저 돌아다니는 거 뭐야?
이게 오라 오라.
호마.
혼자 저거 사.
다 빼, 다 빼.
오라 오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됐습니다.
오케이, 다 뺐어요. 풍선도 다 뺐어요.
자, 자 들어갑시다.
예!
어, 뭐야?
예, 물 조절해라!
아니, 다들 뭐 하시는 거예요?
예, 물 조절해라!
아, 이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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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
원래 이승이야.
원래 이승이야.
아니, 뭘 이상해요. 아, 그런 거 없었잖아요.
원래 이런 건 이승이야. 이승 한다는 말도 없었잖아요. 셋 중 하나라도 이기자. 하나, 둘, 셋, 화이팅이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삼 대 일이야 지금. 삼 대 일이야 지금.
걔는 아니지.
가라 김재원.
재원아, 재원아 가라. 재원아 얘는 아니야.
We are the champion. 놀러 왔는데 좀 쉬세요, 님들아.
아, 개꿀잼 이거.
좀 이따 치우기빵도 하셔야 되는데 체력 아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체력 좋아요.
뭐 알아서 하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음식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난 짜장, 꺼바로우.
아, 취해주는구나 뿔까봐. 야,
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와우. 꺼바로우 소스야 이거?
음, 매워. 아!
와 진짜 내 앞에서 저랬으면 진짜 저 새끼는
누가 샀죠?
사랑스럽지.
자, 일단은 여러분들 치우기빵 들어갑시다. 조커 찾기.
어. 음. 이 새끼야.
<laughs> 내가 안 섞었어. <laughs> 어떤 거를 고를까요? 띠리똥 때리똥 땅땅. 아, 태훈씨 좀 이쁜 거 좀 들고 오세요. 아! 아!
뭐야, 씨발.
승리의 댄스, 승리의 댄스. No!
일 대일이네.
We are the world.
씨발.
손 찍어, 씨발. 손 찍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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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결과가 왠지 보인다.
자, 우리 이제 놀자. 일단은 저희 좀 놀다 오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난 잘했다, 손.
넌 내려 임마.
일단 이제 저희는 이제 슬슬 갈 것 같습니다. 이제 차에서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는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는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